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지난 토요일 어제 미 증시는 상승 마감했습니다. 그 전날 우리 증시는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쏠리드, 신한지주, 캠시스 세 종목인데요. 세 종목 다 현재 이평선은 정배열 상태입니다. 그리고 거래량과 가격의 상관관계를 보시면 쏠리드와 캠시스는 비교적 순방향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신한지주는 거래량이 감소하는데 주가가 올라가는 형태를 보였습니다. 다음은 복합 차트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쏠리드부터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쏠리드 하이켄 애쉬 일봉은 상승을 하고 있고요. DMA는 보합 정도가 되겠고 parabolic SAR도 보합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흐름은 큰 상승보다는 소폭의 상승에 머무르는 그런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쏠리드의 경우 여기서 보시는 것 같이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을 보시면 가격 지표들은 상승세라고 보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쏠리드 현재 상승 추세에 있다라고 보겠습니다. 다음 신한지주입니다. 신한지주 하이켄 애쉬 일봉은 상승을 했습니다. 그런데 DMA와 MFI는 현재 횡보 중에 있고요. parabolic SAR도 상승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상승할 가능성이 많은데요. OBV 상승, parabolic, MACD oscillator 추세 지표 상승, 그리고 모멘텀 지표인 CO, 차이키스 oscillator도 상승입니다. 개인 순매수 동향은 마이너스로 긍정적입니다. 따라서 이 종목은 현재 상승으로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다음 캠시스입니다. 캠시스 하이킨아시 일봉은 횡보를 하고 있고요. DMA는 소폭 상승하고 있고 parabolic SAR 역시 소폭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소폭 상승하는 것을 보는 게 맞을 것 같은데요. OBV 상승, parabolic, 아니, MACD oscillator 이건 횡보인데요. CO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개인 순매수 동향, 순매수인데 소폭 긍정적이지 않죠. 그럼 이건 어떻게 봐야 되느냐? 개수로 봐야 되나요? 하나, 둘, 셋, 넷. 대체적으로 그 상승, 즉 플러스인 상승인 지표들이 많습니다. 한 두 개 빼고요. 두 개라는 것은 CO와 순매수 동향인데요. 나머지는 뭐 긍정적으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MACD oscillator는 고점에서 살짝 올랐고요. 캠시스의 OBV도 살짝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상승으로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그러면 세 종목 다 상승으로 보는 것인데요. 다음으로 넘어가기 전에 우리는 좀 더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뭐냐면 종목별 지표들 상황을 좀 보겠습니다. 그물 차트, 캠시스 상승, 신한지주 상승입니다. 더군다나 이것은 살짝 보합까지 되어 있죠. 갭까지 있었습니다. 다음 쏠리드도 있습니다. 그래서 세 종목 다 상승 추세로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다음은 대기매물입니다. 쏠리드 상승, 신한지주 상승, 캠시스 상승. 그래서 세 종목 다 상승으로 보는 것이 맞겠습니다. 다음은 지우고 가격 지표에서 일목균형표, 여기에 stochastic slow, 예, 상승 시그널, 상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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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상승입니다. 캠시스 역시 상승. 그리고 신한지주 상승, 쏠리드 상승이죠. 예, 쏠리드까지 상승 깔끔합니다. 다음 일단 지우고요. 다음은 볼린저 밴드입니다. 이것만 보고 나머지는 특수 차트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MACD 매수 시그널인데요. 동시에 상승을 했습니다. 예, 쏠리드 상승, 거기에 신한지주도 상승, 캠시스도 예, 상승입니다. 좀 애매하긴 하지만 상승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했고요. 이제 특수 차트로 넘어갑니다. 우선 역시계 곡선 상승이죠. 예, 캠시스 상승입니다. 다음 신한지주 신한지주도 상승인 것으로 보겠습니다. 좀 애매하긴 하지만 상승. 다음 쏠리드도 상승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5개 지표를 봤는데요. 모두 다 셋 다 상승으로 보겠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 뭘 하느냐, 이제는 PNF 차트의 목표가를 구해 보겠습니다. 쏠리드 7580원, 신한지주 51,100원, 다음 쏠리드 7580원, 여기 이게 잘못되어 있습니다. 쏠리드가 이게 맞고요. 이거 제가 지금 여기를 잘못 구했습니다. 뭐냐면 이게 캠시스입니다. 네, 캠시스는 2740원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쏠리드 7580원, 신한지주 51,100원, 캠시스 2740원이 목표가가 되겠습니다. 상승 목표가입니다. 상승 목표가입니다. 자, 그러면 재무 분석을 하고 끝내겠습니다. 캠시스의 경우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대략 반값이네요. 신한지주 역시 반 정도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즉 2배 정도 돼야 적정가라는 말씀인데요. 다음 쏠리드의 경우 이건 조금 약간 아주 약간 고평가되고 있어서 이것은 무시해도 되겠습니다. 쏠리드는 약 1.2% 1.2가 아니라 12.2%, 12.2% 좀 안되게 고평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살짝 무시해도 될 만한 가격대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가격대가 적절한 가격대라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분석을 마쳤는데요. 정리를 하면 쏠리드 예상 목표가 7,580원, 현재 살짝 고평가되어 있습니다. 12.2% 정도. 그리고 신한지주 51,100원인데요. 이거는 2배 정도 돼야 하며 현재가는 저평가되어 있다고 판단합니다. 캠시스 역시 2배 정도 더 가야 된다고 보고 저평가되어 있는 것으로 정리합니다. 목표가 2,740원입니다. 투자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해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매너입니다. 특히 구독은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성공하다였습니다.